공기업 취업 준비 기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2025년 버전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취업 준비 기간을 어떻게 해야 단축시킬 수 있을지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공기업 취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혹은 이제 막 본격적으로 공기업 취업 준비를 시작하신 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취업 준비하는데 얼마나 걸릴까일 것 같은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취업 준비 기간을 어떻게 산정하는지에 따라 다르지만 완전 제로베이스 기준으로는 약 1년 반에서 2년이 소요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아무런 자격증도 없고 경력사항이나 직무 관련 경험도 없고 필기 공부도 전혀 안 되었다는 전제하에서입니다. 1,500명이 넘는 최종 합격자를 배출하면서 수많은 취준생분들을 만나 뵈었는데요. 대화를 해보니까 1년 6개월 미만으로 취업을 성공하시는 케이스가 흔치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2년 이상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 그동안 취준생분들과 상담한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니 이렇게 기간을 산정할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취업 준비는 개인이 가진 배경 지식이나 학습 능률, 입사 희망하시는 기관에 따라 제각각이니 이를 감안해서 설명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왜 1년 6개월에서 2년이나 걸릴까요? 우선 서류 전형 스펙을 완성하는 데만 최소 6개월에서 1년가량 소요됩니다. 토익, 컴퓨터 활용 능력, 한국사 취득에 짧으면 한 달 반, 길면 2달 이상 소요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외에 추가적인 가점 자격증이 필요한데 이 자격증들을 모두 취득하시려면 넉넉 잡아 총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걸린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학부생 시절 미리 자격증을 취득해 놓으셨다면 이 기간은 조금 단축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후 직무 관련 경험이나 경력을 쌓으신다면 짧게는 5개월, 길게는 1년가량 소요됩니다. 물론 이는 입사 희망하시는 기관이 어떤 기관인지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미 보유하고 계신 경력에 따라 다르지만 아무런 경험이 없다고 전제하였을 때는 자소서와 면접에서 유의미하게 활용할 경험이라면 최소 5개월 이상의 경력은 쌓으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에 더해서 교육사항이 부족하신 분들이시라면 교육을 채우기 위한 직업교육이나 학점은행제 수강도 필요합니다. 필기 전형에 대해서도 설명해드리면 필기는 본인이 갖고 있는 배경 지식과 학습 능률에 따라 case by case기는 한데요. 대략적으로 가늠해보면 최소 3개월 정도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전공 공부에 가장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데요. 기술직분들의 경우 그나마 기사 자격증과 전공 필기 과목이 어느 정도 유사하다 보니 필기 공부 시간이 생각보다 단축될 수 있지만 기관에 따라서 기사에 나오지 않는 혹은 기사에서 집중적으로 다루지 않는 범위를 공무원 시험을 통해서 공부를 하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사무직의 경우에는 단일 전공, 통합 전공 등을 결정하셔야 되고 입사 희망하시는 기관이 금융권이나 난이도 높은 공기업이라면 단일 경영학 기준으로는 회계사 1차 수준으로까지 공부하실 정도로 준비 기간이 매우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 3개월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는 최소 기간이지 6개월 이상, 1년 이상이 소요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전공만 해서 끝이 아니죠. NCS도 하셔야 합니다.
NCS는 소위 말해 재능의 영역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최소 2주에서 한 달은 공부하셔야 NCS가 어떤 시험인지 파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몇몇 분들은 한 달 이내로 NCS를 마스터하시고 고득점을 받으시는 반면 몇몇 분들은 1년이 넘어도 NCS를 어려워하시고 그에 따라 추가적으로 인강이나 스터디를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NCS 관련해서는 준비기간 가늠이 매우 어려운 부분인데요. NCS는 마음 편히 취업 끝날 때까지 꾸준히 공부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준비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면접도 NCS와 약간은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몇몇 분들은 한 달도 안 되는 기간 만에 최종 합격을 하시는 반면에 몇몇 분들께서는 면접의 문턱을 넘지 못하셔가지고 취업 준비 기간이 기약 없이 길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변수를 다 취합하고 평균치로 셈을 해보니 1년 6개월에서 2년 정도의 시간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공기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을 넉넉 잡고 2년 정도의 기간을 잡고 취업 준비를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공기업 취업 준비는 왜 이렇게 많은 시간이 걸릴까요? 그 이유를 세 가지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자격증 시험이 1년에 몇 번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시험이 토익처럼 매달 보면 좋겠지만 취업 준비의 필수라고 할 수 있는 기사 자격증은 1년에 3번, 한국사는 1년에 4번밖에 없고 다른 자격증들도 많으면 1년에 대여섯 번, 적으면 1년에 3번에서 4번이기 때문에 한 번 자격증 취득에 실패하면 재취득에 많은 준비 시간이 소요됩니다. 2025년 기준 기사 자격증 시험 일정을 살펴보면 1월에 필기시험 접수가 있는데요. 실기시험까지 있다고 가정했을 때 최종 합격까지 약 5개월이라는 시간이 소요됩니다. 만일 이 중에 한 번의 시험이라도 낙방하게 된다면 최소 3개월의 시간이 delay가 됩니다. 요새는 일부 자격증 시험 접수도 매우 어렵습니다. 접속자가 폭주해가지고 서버가 다운되기도 하여서 자격증 시험 접수가 불가한 경우도 있습니다. 만일 시험 접수 기회를 놓치신다면 이 또한 취업 준비 기간을 늘리는 요소가 될 수 있겠죠. 두 번째로 전공 공부는 휘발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암기 과목 특성상 며칠만 공부를 놓으면 학습한 내용이 휘발되기 때문에 같은 내용을 두 번, 세 번 공부하게 되는 시간 낭비가 발생합니다. 공채 시즌이 아닐 때 추가 자격증 취득을 하신다거나 공채 시즌에 연달아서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신다거나 인턴과 같이 업무와 공부를 병행하신다거나 면접 준비를 일주일 이상 하시게 된다면 필기 공부에 큰 지장이 갑니다. 아마 전공 공부 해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요. 완전하게 숙지된 내용이 아니라면 며칠만 공부 안 해도 처음 본 내용처럼 기억이 안 난다거나 어디서 본 것 같긴 한데 어렴풋하게만 기억나서 답답함을 느끼는 거, 이런 특징들이 공기업 취업 준비 기간을 늘리는 요소가 됩니다. 세 번째 내용도 앞서 말씀드린 것과의 연장선인데요. 자격증 취득과 필기 공부만 하기에도 정신없는데 공기업 취준생분들이 챙기셔야 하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가점 자격증도 취득하셔야 되고 인턴과 같은 직무 경력도 쌓으셔야 되고, 그러려면 채용 공고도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셔야 되고 교육사항도 이수하셔야 되고 자기소개서도 작성을 하셔야 하고 가점 자격증과 교육사항 일일이 확인하셔서 서류 지원도 하셔야 되고 결과 발표되는 일정도 체크하셔야 되고 괜히 또 결과 발표일 되면 마음이 싱숭생숭해져서 집중도 안 되고 이런 경험들 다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평정심을 유지하며 루틴만 지켜도 힘든 건데 너무나도 많은 요소를 신경 쓰셔야 하다 보니 집중력이 흐려져서 몰입도나 밀도가 떨어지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취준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을까요? 공자면접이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입사 희망기관을 선정하시고 그에 따른 취업계획 세우기입니다. 저는 항상 기회가 있을 때마다 입사 희망기관을 선정하셔라 라는 것을 상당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입사 희망기관이 명확하시지 않으면 어떤 자격증을 취득해야 될지, 필기는 또 어떤 과목을 공부하셔야 될지, 채용 공고 공개된 기관 지원할지 말지 고민되는 요소가 너무나도 많아서 취업 준비에만 집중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중앙공기업과 지방공기업을 합치면 대략 750개 가량이 되는데요. 이 기관들에 모두 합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건 저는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기관별로 채용 프로세스가 제각각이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입사 희망하시는 기관을 적게는 3개, 많게는 10개까지 추리셔야 집중력 있는 취업 준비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입사 희망 기관은 어떻게 선정을 해야 할까요? 보통 직장을 선택하는 기준인 연봉이나 근무지, 업무 분야, 취업 준비의 용이성을 바탕으로 선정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가치를 두는 우선순위에 따라 업무 분야를 최우선순위로 입사 희망기관을 선정하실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나는 주택 관련된 기업에 꼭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LH와 한국부동산원이 있겠죠. 이전 지역 인재 가점 등 취업준비 용이성을 1순위로 입사 희망기관을 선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경상남도에서 대학교를 졸업하신 분이라면 진주에 본사가 있는 LH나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한국남동발전 국토안전관리원 등을 최우선 순위로 준비하시는 것이 좋겠죠. 입사 희망기관을 선정하시면 해당 기관들에서 공통적으로 요구하는 가점 자격증과 필기 과목을 우선적으로 공부하셔야 내가 어떤 자격증을 취득해야 하는지, 토익 점수 더 올려야 하는지와 같은 다소 소모적인 고민에서 해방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방법을 들은 많은 지원자 분들께서 그러면 수많은 공공기관 중에서 3개에서 10개의 기관만 준비하라는 건가요? 라고 질문해 주실 수 있는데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3개에서 10개의 기관을 우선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 3개에서 10개의 기관만 딱 준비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입사를 희망하시는 기관에 맞게 준비를 하시면 목표로 하셨던 공기업들만 지원하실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취득한 가점 자격증을 인정해주는 기관, 공부하신 전공 과목이 시험 범위인 기관에 제한 없이 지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일 시간적 여유가 되신다면 자격증 한두 개, 전공 과목을 한 개도 공부하시면 지원하실 수 있는 기관이 매우 늘어나게 됩니다. 순서의 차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입사를 희망하는 기관에 맞게 먼저 준비한 이후 내가 지원할 수 있는 기관의 풀을 더 넓히기 위해서 추가적인 자격증 취득과 필기 공부까지 하신다면 지원 가능한 최종 합격할 수 있는 기관의 숫자가 더 늘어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취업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비효율을 대폭 줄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평균적인 공기업 취업준비 기간과 취업준비 기간을 줄이는 노하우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공기업 취업준비를 조금이나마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